이거는 이제 도장을 이런 문양의 도장을 찍어서 화장토를 발라서 바르고 벗겨내는 걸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촘촘하게 찍어야 돼요. 그래서 뒤집어서 만들어주는 거죠. 30cm. 제가 사용하고 있는 건 지금 발물레로 만들고 있는 거예요. 이게 좀 수량을 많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발물레로, 물론 전기물레도 가능한데 전기물레는 이렇게 두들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발물레, 제가 갖고 있는 발물레를 가지고 이 한 40개 정도를 만들고 있는데 지금 이제 거의 막바지예요. 지금 이제 40개를 다 만들고 여분으로 한 10개를 더 만들려고 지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하면서 여러 가지 문양으로 하는 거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해요. 여기를 이제 꾹꾹꾹꾹 눌러서 잘 붙여주시고, 이 작업이 중요해요. 항상. 그다음 여기를 여기 붙은 면을 잘 눌러서 잘 돌아가죠. 그 다음에 높이를 맞춰주시면 이게 하루에 다 끝나는 작업이 아니니까 참 영상 찍기가 도자기는 참 어려워요. 전문적으로 편집을 하지 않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어요. 이게 이제 뒷판이에요. 이게 뒤집을 거예요, 이따가 나중에. 네, 저는 <clears throat> 이거 이제 물레판하고 이 나무판하고 이제 고정시키기 위해서 나무판하고 고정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흑판을 사용을 해요. 흑판을 사용하는데 한번 사용을 하고는 다시 이렇게 물을 약간 이렇게 발라줘서 흙물을 만들어 줘야 이렇게 흙물을 만들어 주고 얘를 붙여야 얘가 도망 다니질 않아요. 저기 숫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얘는. 여기는 이제 소리가 조금 시끄러우니까 어제 작업해 놓은 그 두들겨서 만든 접시들에다 이제 화장토를 바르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런 모양으로 됐어요. 이런 모양으로. 이거는 이제 도박, 이거는 약간 십자가 모양 같은 걸로 되어 있는 거, 이런 모양인데 여기다 이제 화장토를 발라보겠습니다. 이렇게 된 거에다 화장토를 바를 때는 화장토를 약간 이렇게 집어넣는 식으로 바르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바르시면 이런 데 잘 안 들어가요. 이렇게 쿡쿡쿡 찔러서 먼저 대충 이렇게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바르셔야 얘들이 속 안까지 잘 들어가요. 이걸 이제 약간 마른 다음에 벗겨내야 되니까 틈 사이로 다 화장토가 잘 들어가도록 이렇게 잘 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바르고 이게 이제 다 마르면 이제 완전히 마르기 전에 이제 벗겨내는 방법이 있고 약간 덜 마를 때 이제 벗겨내는 방법이 있고 그래요. 이런 거. 그 다음에 이렇게 몇 가지만 보여드리고 골이 깊은 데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쿡쿡쿡 눌러서 얘네들 집어넣어 줘야 돼요. 이런 애들 문양이 다 다르죠? 이렇게 먹어볼까요? 이건 약간 골이 덜 있는데 이거는 이제 많이 좀 말라서 파란 수세미, 이런 수세미 있잖아요. 이걸로 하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이건 선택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꼭 젖은 상태에서 이제 벗겨내는 거는 약간 반건조, 이제 칼로 긁어내는 거는 자기가 의도하는 거를 표현을 하고자 하는 거고, 얘는 그냥 막 싹 다 긁어버리는 거예요. 거의 네, 비슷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초벌하고 치유하고 제거리에서 나오면 나오는 겁니다. 뭐 이걸로 먼저 <clears throat> 어느 정도 이렇게 해놓고 저걸로 또 수세미를 해도 되고, 어떤 분은 빼빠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빼빠는 별로 안 좋아요.
제 사인 보이시나요? Lee Dongkoo. <laughs> 또 어떤 분은 또 사인 있는 것만 갖고 가시고 사인 없는 것도 안 갖고 가시는 분들도 계셔요. <clears throat> 이렇게 접시는 이제 30cm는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30cm 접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화장토 바르는 거를 벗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한 이틀 정도 말렸거든요. 이틀 정도 말렸는데 이 칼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살살살살 벗겨내는 방법도 있고, 또 완전히 다 말리고 난 다음에 얘네들을 수세미, 파란 수세미 있잖아요. 그걸로 벗겨내는 방법도 있긴 있어요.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칼로 이렇게 이런 도구나 칼로 이용해서 이렇게 벗겨내면서 얘네들을 보면서 벗겨내는 게 조금 더 뭐랄까 자기 의도를 여기다 이제 해놓은 거를 만들어 놓을 수가 있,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건 시간 맞추기가 참 어려워요. 근데 완전히 마른 거는 이제 완전히 말린 다음에 그냥 언제든지 수세미로 이제 문지르면 되니까. 근데 얘는 이게 어느 정도 요 마르는 요 정도를 딱 기다려야 되니까 이건 참 시간 맞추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들을 화장토를 이렇게 벗겨내는 방법이 있어요. 화장토를 칠한 거를 이렇게 벗겨냅니다. 하나만 더 해볼게요. 얘는 이제 덜 마르는 건데 보면서 이렇게 여기는 지금 보면 제 이름인데 여기 사인이죠, 사인. 안쪽으로 들어간 거를 이렇게 항상 화장토는 다 벗겨내는 것보다 어느 정도 남겨놓는 게 보기가 좋아요. 다 벗겨내는 것보다. 여백임이라고 하죠. 이건 항상 이렇게 벗겨내는 거. 요거는 제가 이제 저걸로